네, 오늘은 4월 서반기를 작성하기 위해서 서촌에 있는 책방 오늘에 왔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네.
저는 이제 문학동네 출판그룹의 난다 출판사 편집부에서 일하고 있는 김동휘라고 하고요.
저도 난다에서 편집자로 일하고 있는 권현승이라고 합니다.
네, 이곳은 서촌의 책방 오늘이라는 곳이고요. 원래는 양재동에서 오픈을 했었던 서점인데 2023년부터 이제 서촌으로 자리를 옮겨가지고 문학과 인물, 예술 이렇게 엄선된 책들을 다루고 있는 책방 오늘이고, 저희는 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희 책이 좀 모여 있군요.
컬러 맞추신 건가요, 혹시? 네.
초록과 완전 비슷한 톤의 초록을 맞췄는데 박연준 시인님의 이번에 신작 시집인데요.
무슨 책인데요? <laughs> 네.
정말 따끈따끈하게 나왔고 요 계절에 잘 어울리는 시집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아마 편집하신 분들도 색감도 이렇게 고르신 것 같은데 딱 요 계절에 어울리는 시집 돼 있었네요.
연준 시인님과 또 인연이 있으시잖아요. 작업을 같이 해보셨잖아요.
네, 난다에서도 이제 산문집을 두 편 냈었는데 겨울 풍경인데 또 얼어붙은 빙하 위에서 책을 읽는 사람을 그림으로 그린 그거 이제 표지를 하고 있고, 요거 이제 또 봄에 나왔으니까 봄에 맞게 초록색. 요거는 저희 난다에서 연준 시인님과 장석주 시인님이 같이 시드니로 여행을 가신 여행기를 쓰신 거예요.
장석주, 박연준 시인님 부부시잖아요. 요 책이 결혼식 대신 책을 출간하면서 결혼을 이제 선언한 그런 책이고요.
네.
그래서 12월 25일로 발행일도 의미 있게 맞춘 책입니다.
그리고 또 요것도 있네요. 동네 서점 에디션으로 매년 나오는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 요 커버는 동네 서점에서만 찾아보실 수 있는 거고, 수상 작가 미발표 미니픽션까지도 구매하시면 같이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요 커버가 마음에 드신다면은 동네 서점.
동네 서점에서 꼭.
저는 요것도 재밌었거든요. 공간이 아주 크지 않은 서점에서 이렇게 작은 공간 활용해서 select을 해놓으신 건데, 그 제목에 한 글자만 모아놓으신 건가? 이거만 빼면 그런 생각도 했는데, 모르는 책도 이런 이유로 한번 관심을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동네 서점에 오면 이런 게 좋은 것들이 간혹 가다 보면은 제가 잘 모르는 작가들의 이렇게 딱 집중 조명을 하는 매들을 만나볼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정성을 들이신 걸 보면 한 번 정도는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책 한 권 정도는 펼쳐 읽게 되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책방 오늘의 이번 작가의 서가는 최진영 소설가님의 책들로 꾸며져 있고요. 유명한 책은 이제 부의 증명이겠죠, 아무래도.
그쵸. 역주행.
네, 역주행의 <laughs> 신화.
<laughs>
제가 원래 알고 있던 표지가 아니었는데 이게 되게 이쁘게 나왔네요, 표지도.
이게 절판되었다가 중고가로 이제 또 어마어마하게 또 그 한정판이 <laughs> 되어서 품귀 현상 일으키며 고가에 거래되던 책을 드디어 복간해서 만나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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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나왔을 때는 책 제목이 나는 왜 죽지 않았는가 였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또 이제 원더를 하게 되신 거죠. 그런 변화 과정도 생각하면서 읽어보셔도 되게 재밌는 독서가 되지 않을까?
저희 난다에서도 최진영 작가님의 에세이를 지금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이래저래 책방 오늘의 난다와 인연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카피라는 게 또 책의 간판, 광고판이기도 하잖아요. 편집자로서 카피를 뽑을 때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책에 대해서 가장 잘 표현하는 카피를 선정하는 것도 중요한데 마케팅적인 부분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다. 누군가의 추천을 믿고 사는 그런 것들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런 카피들도 사실 정말 클래식한 카피가 아닌가. <laughs> 별개로 이 책은 참 좋은 책이에요. 너무너무 재밌게 잘 읽고 있습니다.
저는 요거를 고르겠습니다. 역시 블라인드니까 아마 여기 두 책 중에 한 권에서 인용을 하신 것 같은데, 문장의 리듬에 몸과 마음을 맡기고 페이지를 넘기다 보면은 읽기 자체의 즐거움에 빠지게 되는 이라고 아마 추천의 말을 써주셨는데, 제가 딱 이런 글을 좋아하거든요. 사실 이런 카피들은 단어를 어떤 걸 선택하냐에 확 그냥 관심이 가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 제 흥미를 끌었던 이제 단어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밤, 흐르다, 흰 것, 리듬. 저는 이런 단어들이 있으면 일단 한 번쯤은 먼저 보게 되는 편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막. 근데 사실 그런 의미로 사실 책 제목 보고 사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것도 좋아요. 그냥 표지에 그냥 제목이 딱 끌린다.
근데 동네 서점 왔을 때는 그런 식으로 구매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살 생각이 없었던 책들을 사게 되는 경우가 제목에 끌려갖고, 이제 제가 편집했던 악의 꽃, 황인 선생님께서 이제 유고로 남기셨던 번역 원고가 있었는데 뒤늦게 발견을 하게 돼서 이제 작업을 해서 작년에 이제 나왔던 책이고요. 황인 선생님께서 번역하신 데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판본들에 다 아우르는 악의 꽃이라는 시집으로 나왔던 시들에 다 망라한 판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사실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설을 꾸준히 내고 있었거든요. 근데 난다에서 지금까지 약간 좀 흩어져 갖고 책이 나왔었는데, 이제는 조금 집중도 있게 여러 책들을 내보려고 하고 있어요. 해외 문학으로. 그래서 이름도 좀 첨화를 만들어주고자 이제 난다에서 해외 문학은 모호라는 이름으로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5월부터 6월까지 세 권이 연달아 나올 예정이라서 첫 책이 파스칼 키냐르, 두 번째 책이 마르그리트 뒤라스, 세 번째 책은 발음하시기 힘드실 텐데 시기즈문트 크르지자놉스키라는 러시아 작가의 중편 소설입니다. 그것도 길지 않은.
첫 권 성적인 밤 이미 펀딩을 받고 있잖아요. 시작했잖아요. 네.
성적인 밤이라고 이제 파스칼 키냐르가 동서고금의 야한 그림들을 모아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책인데요. 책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방금 검리 갔다 왔는데 밤에 대한 이야기니까 뒤에 배경도 다 검은색으로 깔려 있고요. 검은색 배경에 그림들이 약간 이렇게 스미듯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
그림만 몇 장이죠?
한 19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190장이 넘는 야한 <laughs> 그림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림만 보셔도 재밌겠고 그 중간중간에 이제 키냐르의 이야기들을 얹혀갖고 보시면 더 재밌겠고, 네, 곧 나올 예정이에요.
오늘 이렇게 책방 오늘을 방문해 봤습니다. 또 서촌이 워낙에 맛있는 것들도 많고 볼거리도 많은 동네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가볍게 산책하듯이 들르셔가지고 책방 한번 쭉 훑어보시면 뭔가 봄 기운이 마구마구 충전이 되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너무 좋은 공간에 좋은 오늘이었습니다.
네, 봄은 독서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오면서도 느꼈고 이 안에서 또 그런 표지에서도 느꼈는데 그 봄의 기운이 확실히 물씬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도 같이 보시면서 예기치 않는 어떤 의외의 만남을 기대를 하는 거니까 네, 그런 봄의 만남을 기대하시면서 오셔도 아주 재밌는 서촌 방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달의서방기 끝!
끝!